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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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이런 거 필요하세요? 찌들목? 요거 21주, 이런 스타일 21주, 무늬목도 있고 모양목도 있고 분재목도 있고 이런 거 21주 세트로 아주 묶어놨습니다. 아, 정말 헐게 묶어놨습니다. 수격 있죠? 보세요. 예, 이거 한 17점 나오면 17점. 너무 좋다니까요. 예, 이런 거 21주 묶어놨습니다. 아주 여러모로 쓸 때 많으실 거예요, 공사하시는 분들. 근데 아, 이게 미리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판매 영상 아니고 개별 영상을 찍어놔갖고 제가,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푸득푸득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거 21주 묶어놨어요. 잘생겼죠? 완성목이에요. 아이고, 아주 헐게 묶어놨습니다. 정말 이거 제가 드린 극소수의 분들만 요청하신 분들만 먼저 드려보는데 판매 영상은 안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 있으니까. 자, 이겁니다. 무늬목, 모양목, 무늬풍 몰라. 아무튼 이쁜 거, 좋은 거, 겁나 이쁜 거, 허벌나게 이쁜 거, 아따 피도 허벌나게 좋은 거. 자, 물품 번호 1025번입니다. 허벌나게 좋은 거. 완성목이라 해도 과언 아니고. HHH 여기 사진 얼마예요? 2.9 2m 90 나옵니다. 근경 사진. 피 좋죠. 소나무 피야. 28점 나옵니다. 28점. 와, 딱 깨끗합니다. L, I, M, I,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간 날아갔다. 내가 순간적으로 L이라 했네. W 이렇게 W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 2m 10, 2.1 나옵니다. 2.1m. 자, 끝난 거예요. 이거는. 예, 끝난 거고, 아, 가격을 이렇게 주면 내 부담 없거든 진짜. 아, 적토마 여기저기 뛰어다닌다고 고생한다고 이렇게 요즘 시장 상황도 상황이지만은 이렇게 양보해 주시면요, 비 보세요. 이 정도를 가격 빨리 가 찍으세요 이거. 예? 와, 알아끼까요? 알아끼까. 예, 끝내주죠. 예, 28점입니다. 28점. 아, 땀에 멋져 불어네. 멋져 불어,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잘생겼습니다. 아, 다 끝나고 유인 끝나갖고 다 붙여놓고 전가지만 받는 세월만 단협이나 하시면서 감상이나 하면서. 아, 피봐 이만 아닌가요? 딱 올라가면서 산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은 이거 봐, 진사리가 안에 뼈살이 신기로 들어있어요. 얼마나 오랜 세월이. 이거 물감 보이세요? 야, 예? 물감 보세요. 캐노스 보세요. 막 엄청납니다. 이거 지금 유황합제 발라놓으면은 아이고, 이거는 등사리는 흠이라는 사람도 있고 등사리는 장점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얘는 진짜로 장점일 것 같아요. 저기까지 쫙 흘러 내려오면서 요런, 그죠? 요런 사리목들, 아, 사리 가지들이 또 하나의, 그죠? 볼거리를 와 미적 감각을, 우리에게 호기심을 야기시키는, 그리고 이제 쪽팔린 게 아니고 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그죠? 안정적인 발을 갖고 있습니다. 정식해 놓으시고 발을 딱 걷어내면은 아주 안정적일 것 같고, 지금 이제 진사리들이 너무 좋아요. 이런 거예요. 그죠? 이거 옛날에 이제 결과적으로 얘가 일지지, 얘가 일지고 얘가 이제 주지인데 날라갔지, 눈에 날라갔거나 뭐 어디 날라갔겠지. 그러면서 이제 일지가 이제 주지가 돼갖고 간 건데, 아, 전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리가 있으면 좋거든. 예? 굳이 뭐 안 박아도 됩니다. 예? 이 상태로 애교스럽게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 끝에 가시면은, 아, 해보세요. 사장님이 다 해놨어. 선 봐. <laughs> 왜냐면 여기 사장님이 선수거든. 예, 진짜, 아, 진짜 선수, 진짜 기술자, 아, 진짜 철사 갖고 개작하신 선수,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다 얼마나 본인 건데 얼마나 정성스럽게 해놨겠습니까? 어? 급하지 않았고 세월, 시간 날 때 살랑살랑 하시면서 잡아놨고, 기본 틀은 다 잡아놨기 때문에 이제 뭐 가셔갖고 뭐 보세요. 아, 좋죠. 예, 선 보세요. 다 고정해 놓고 지금은 이 딱 내려와서 수평 잡고, 예? 내려와서 수평 잡고, 아, 선수잖아. <laughs> 예? 이 수평 잡고 이 굳히는데 오래 걸립니다. 생각보다. 이게 예를 들어 갖고 첫째가 이렇게 나오면 쉽지. 근데 이게 굳혀놓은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다. 그죠? 단단단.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곰발바닥, 개발바닥, 곰발바닥, 개발바닥 하면서 단처리만 딱 잡히면 끝나는 거죠. 아, 너무 좋다. 정말 좋지 않습니까? 예. 이거 어디다 심어야 돼요? 그렇죠. 그죠? 무슨 연못이나 계류나, 그죠? 그런 수에 아마 조금만 계단 쪽에 돌계단 올라가는 약 살짝 이쪽에 조금 더 기울여도 되고 요 각도도 되고, 예, 그죠? 아주 뭐 여러모로 너무 좋습니다. 예, 문인스럽게 하나 뭐 석물 하나, 석등 하나 조촐하게 여기다 석등 하나 탁 오면 또 밤에 또 운치 있는 거지. 예? 아, 석등 우리 그 저기 우리 그 저기 저 희한한 거 저기 있어요. 그게 뭐야? 고염나무, 혹감나무 있는데 혹고염, 거기 석등 희한한 거 있습니다. 그런 거 갖다 놓고 운치 있게 딱 연출하시면은 끝나는 거죠. 자, 우여 등등 연출하시는 거는 제가 뭐 나중에라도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